자, 오늘 패치로 아크매지션이 좀 상향이 됐습니다. 차가운 안개 기술의 생명력 회복 효과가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요. 그 다음에 패시브, 좀 랜덤하게 스킬이 나가는 이런 패시브인데 약한 기술들의 발동 확률은 감소하고 좀 더 이제 상대적으로 강력한 기술들의 발동 확률은 증가하는 식으로 패치가 된, 됐는데 발동 확률이 정확히 얼마 정도가 되냐, 이거를 저희 길드에서 실험을 하셨어요. 공허다 형님이 실험을 하셨는데, 자, 보시면 각각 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. 얼음 스킬이 발동을 했을 때 눈보라가 삼십이 퍼센트, 차가운 안개가 삼십 퍼센트. 옛날에는 차가운 안개가 대체 몇 프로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눈보라가 삼십이 퍼센트인데 차가운 안개가 삼십 퍼센트면 이것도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. 근데 이게 너프가 된 수준입니다. 돌풍이 이십육 퍼센트, 서릿발이 십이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누적 백 퍼센트. 아, 이 정도로 발동이 되고, 사실 빙결계 기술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눈보라, 차안, 돌풍, 서릿발 다 괜찮은데 중요한 건 화염계, 유성낙하, 용암분출이 이제 각각 삼십구 퍼센트, 삼십사 퍼센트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. 그 다음에 점화가 십육 퍼센트, 화염구가 십일 퍼센트인데 한 꽝 나올 확률이 이십칠 퍼센트? 유성낙하랑 용암분출은 둘 다 괜찮거든요. 그래서 마력의 응답과 화염폭풍은 이제 체크가 안 됐는데 이 부분들은 발동이 안 하는 건지 발동이 안 되는 건지, 일단 누적해가지고 삼백 회를 실험을 또 하셨을 때 이 정도 확률이 나왔습니다. 사실 이전에 이 패치가 되기 이전의 자료가 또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악션이 얼마나 좋아졌다 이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겠지만, 지금 이 표만 봤을 때는 얼마나 좋아졌는지에 대한 가늠은 잘 안 가요, 사실. 그래서 악션으로 태양의 전장을 했을 때 데미지가 예전보다 얼마만큼 또 더 잘 나오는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장 악션의 티어를 더 상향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현상 유지를 해야 될지는 뭐 실전 경험을 해봐야 알 것 같지만 뭐 확률은 이 정도 나온다는 거. 그리고 마력의 응답과 화염폭풍은 실험하는 동안에 단 한 번도 안 터졌다고 하시네요. 근데 마력의 응답이랑 화염폭풍은 사실 이게 터질 게 아니죠. 이런 패시브에 터져야 될 부분이 아니죠. 당연히 상향이긴 한데 얼마만큼 상향됐는지에 대한 체감을 해보려면은 실제로 태양의 전장에 들어가서 어, 좀 데미지를 넣어봐야 감이 올 것 같아서. 근데 이렇게 상향이 돼도 데미지는 후질 것 같아요. 내 느낌상 어, 워낙에 기본 쿨타임이 길고 데미지가 좀 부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전에선 부족할 것 같습니다. 이상 악션 패시브 발동 확률에 대한 내용이었고요. 또 뭐 또 간단하게 악션 피피티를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사거리나 이렇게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, 제가 악션 스킬 트리랑 계열 그리고 콤보에 대한 내용을 이게 따로 공략을 좀 드렸었고, 이번에는 악션의 약간 장점, 단점, 지금 악션을 플레이하실 분들, 집변을 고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드리자면, 지금 현재 아크매지션은 굉장히 월드보스 데미지가 강력합니다. 거의 전 클래스 top tier라고 보시면 돼요. 전 클래스 중에. 그 다음에 사냥 유지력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고, 대사막 사냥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코끼리를 타고 다니는 제단런을 할 때는 어, 사냥, 사막 사냥에서 자기보다 약한 몬스터는 굉장히 잘 잡아요. 하지만 좀 강한 몬스터를 잡는다거나 이동을 할 일이 많은 맵에서는 조금 애매합니다. 어, 아무래도 기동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뭐 커세어나 다크니스 이런 캐릭터랑 비교했을 때는 좀 애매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어, 악션은 이제 피브이피에서 회피 무적 시간이 굉장히 길고 회피기 한번 쓰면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전 클래스 중에 가장 깁니다. 그런 장점. 그리고 차가운 안개라는 무적기로 생존력이 굉장히 좋아요. 차가운 안개와 점화, 무적기 두 개나 갖고 있고 회피 무적도 굉장히 긴 편이고, 그리고 용암 분출 스킬이라든지 다른 차가운 안개 같은 스킬을 적에게 명중시켰을 때 이동 속도를 감소시켜주는 능력도 굉장히 좋고요. 전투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적의 이속을 감소시켜주고 원거리에서 용암 분출, 유성낙하를 날리면서 내가 안 맞으면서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서브 딜러의 역할이 가능합니다. 다만 단점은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길어요. 무적기를 좀 여러 개 갖고 있는 만큼 기술 하나하나의 쿨 타임이 조금 이제 긴 편이라고 볼 수 있고, 그만큼 데미지가 잘 안 나오는 문제가 있죠. 쿨타임이 길어서 좀 뒤에서 사리고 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안 나오는 단점도 있고, 어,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번에 상향 패치된 차가운 안개라는 기술이 이게 주변에 있는 아군의 에이치피도 같이 회복을 시켜줍니다. 근데 이게 생명력 회복 효과가 오십 퍼센트나 올라갔어요. 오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십 레벨 기준으로 스킬을 한번 썼을 때 십 초 동안 원래 오백을 회복시켜주던 게 이제 칠백오십만큼 어, 상향이 됐습니다. 다만 이것도 이제 좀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나 혼자만의 체력을 회복시킬 때는 다른 웬만한 근접 캐릭터들은 한 뭐 육 초에 팔백씩 회복을 시킬 수 있는데 얘는 십 초에 칠백오십이니까 생명력 회복에 대한 능력이 이제 본인을 회복할 때는 좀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대신에 같은 편을 조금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오늘 악션 벨페에 대한 약간 음, 확률을 살펴보면서 리뷰를 드렸고요. 좀 자세한 거는 태양의 전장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